짠.
짠. Lots of people have been saying, because we've been here for almost 5 years, your Korean's improved so much.
<laughs>
So I guess I just wanted to talk about, do you really speak Korean?
Do I speak Korean?
<laughs> Do you actually speak Korean? 근데 영어로 진행하는 것보다 쭉 최대한 다 한국어로 진행하고자 하는 건데 조엘이 어떨까 해서 이제부터 한국어로 진행하는 걸로 합시다.
Oh my days. 도전! <laughs> 진짜 영국남자 스타일이야. 도전! 아, 진짜 그래. 솔직히 말하면 내가 여기 5년 동안 여기 살아서 아, 내가 항상 이렇게 생각해. 아, 나는 아직 한국어 왜 이만큼 못한지 생각해요. 그리 많이 늘은 것 같은데 내 한국어. 어휘, 문법 아직 그 많이 뭐 단어 많이 모르고 아, 얘기도 얘기하는 게 조금 힘들어요. 많이 힘들어요, 사실은. 네.
많은 분들이 우리끼리만 있어도 우리만 있어도 한국어로 얘기를 하냐 그 정도로 잘한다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 며칠 전에도 누가 물어봤어 그렇게. 근데 내가 아니 우리 둘이만 있을 때 당연히 영어로 얘기하는데 <laughs> 영어가 아무래도 한국말 잘해도 영어가 모국어니까 it's our first language.
그렇지. <laughs>
그래서 훨씬 편하긴 하지.
맞아.
<laughs>
맞아, 맞아. 그러니까 뭐 여자친구가 뭐 한국 사람이잖아요. 아, 반말으로 <laughs> 얘기할까? 그게 너무 이상하지.
반말해야지. <laughs> 반말해야지. <laughs>
<laughs> Yo. 그래, yo 너무 자연스럽게 뭐 나와.
붙이게 되는 거지.
네, 맞아. 네, 여자친구가 뭐 한국 사람인데 아무리 뭐 한국어 잘해도 영어로 말하면 훨씬 편하죠. 우리가 뭐 한국 친구들이랑 그럼 뭐 당연히 한국어로 뭐 얘기해야죠. 근데 사실 그런 시간 뭐 우리 같이 한국 사람들이랑 얘기하고 제 연습하는 시간인 것 같아요. 그 매일매일 생활 단이랑 있을 때마다 성경 말씀 보고 다 영어로 하고 있죠. 근데 최근에 우리 같이 뭐 단이랑 현지도 같이 뭐 성경 말씀 볼 때 뭐 한국어도 읽었죠. 그적으로 내 한국어 조금만 더 늘고 있는 것 같아요. 그 방법으로 한국어 배우면 뭐 실수 많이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무슨 뜻인지 알아?
실수 많이 할 수 있다고?
아, 예를 들어서 내가 <laughs> 그 단어 있잖아요. 그 역사하다. 나 그냥 working, working, 일하는 게 일하는 거 그렇게 생각했어. 근데 하나님이 항상 역사하고 있죠. 하고 있죠.
<laughs>
어떤 사장님한테 잘 지냈다고 물어봤는데 너한테 나는 일 때문에 너무 바빠하고 그냥 계속 역사하고 하고 있습니다. 예. 네? 무슨 뜻이야? 무슨 뜻이야? 아니, 역사하다 무슨 <laughs> 무슨 뜻이?
아마 history로 알아들었을 것 같아.
맞아, 맞아요.
History.
<laughs> 맞아, 맞아.
무슨 history를 하는데.
맞아.
어.
이 단어 배우고 바로 쓰고 싶어서. 근데 context로 너무 망했다.
아, 아, 아.
네.
그리고 그거는 바로 말 그대로 용어라고 할 수 있는 게 용어, like jargon.
아,
왜냐하면 이제 거의 한 가지 문맥 안에서만 쓰는 거기 때문에 그거를 모르는 사람들이 그만큼 그 단어들도 모르는 것 같아. 한국 사람, 같은 한국 사람인데.
아, 맞아, 맞아. 여, <laughs>
외국인인데도 성경책을 한국어로 읽으니까 그 단어들을 이제 자연스럽게 배우게 되는 거지.
맞아. 그, 뭐, 중요한 단어이다, 뭐, 어휘 배울 수 있으면 한국어 너무 잘해.
음,
그, 한국 사람들이, 아, 한국어 너무 잘, 와, 우리나라 말씀 잘해.
음, 음, 음,
그래, 아이고라고 했어.
음,
아이고. 아니면 뭐 인사할 때, 안녕하세요.
음,
아, 발음이 되게 잘한다. 근데 나 아직 자신감 없는데?
음,
아, 제대로 한국어 할 줄 모르겠는데?
음. 왜 자신감이 없고, 그리고 왜 아까 그랬잖아. 한국에 5년 동안 살았는데 아직까지 한국어를 제대로 못 쓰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다 그랬는데 왜 그렇게 생각을 하는지.
맞아. 아주 좋은 질문인 것 같아요. 왜냐면은 내가 뭐 영국에 살겠을 때 나 진짜 나이 좀 먹고 익숙해졌어요. 뭐 어떻게 살고 싶은지 뭐 마음대로 살 수 있었어요. 근데 여기 와서 나 깊게 얘기하고 하고 싶고 뭐 I don't want to offend people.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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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 나쁜 거 안 말하고 싶고
음. 말 실수도 안 하고 싶고.
맞아, 맞아.
음,
그래서 아, 실수하면 너무 안 좋을 것 같아.
음,
아, 창피해. <laughs> 아, 그래서 나 진짜 여기 와서 진짜 애기 같아.
음, 음.
같이 애기 됐어요.
와,
예, 자연스럽지 않아.
근데
<laughs>
이거 갑자기 떠오르는 생각인데 나는 한국어 처음 공부했을 때 있잖아. 그때 조쉬가 내 선배여가지고 그때부터 조쉬가 유창하게 한국어를 유창하게 구사할 수 있었는데 조쉬가 그랬었던 것 같아, 나보고. 내가 그때 무슨 한국어 발표 같은 거 그 수업 있었는데, 발표하는 수업 있었는데 조쉬가 나한테 그랬어. 많은 한국 사람들이 조쉬 보고 진짜 한국말을 유창하게 하는 것 같다. 거의 한국 사람만큼 잘하는 것 같다.
<laughs> 맞아.
그런다는데 사실 그러지가 않다. 내가 할 수 있는 말을 계속 반복해서 그 말을 자신감 있게 하는 것뿐이다. 그래서 사람들이 약간 오해하는 거지. 왜냐면 이제 못하는 말을 그냥 아예 안 하고 <laughs> 잘하는 말만 계속 하면서 그 말을 거의 한국 사람 잘하는 만큼 이제 잘하게 되는 건데, 내가 조엘이 한국말을 쓰려고 하는 것 보고 좀 인상 깊게 보게 된 거는, 바라보게 된 거는, 조엘이 당연히 잘하는 말을 많이 하기는 하지만, 그래서 그 말을 함으로써 이제 조엘이 말한 것처럼 칭찬도 많이 받을 수 있고 되게 자신감도 많이 이렇게 얻을 수 있지만은 그 외에도 약간 긴가민가 하는 것도, 그리고 확실히 쓸 줄은 모르지만 그래도 한번 써먹어야겠다. 그런 부분의 한국어도 그런 단어와 그런 문법 표현 막 그런 것까지 조엘이 되게 잘 실생활에서 이제 써먹으려고 하는 모습이 진짜 인상적인 것 같아. 진짜 인상적인 것
고마워, 고마워. 한국어 배우는 게 뭐 잘하는 적 있죠. 그냥 나 아무리 못해도 아, 뭐 배우처럼 <laughs> 뭐 그거 듣고 복사하고 이렇게 어떻게 말할까, 약간 그냥 copy and paste.
같아. 아, 연기하는 거지.
예, 맞아.
약간 액팅 하는 거지.
맞아. 연기, 연기. <laughs>
조시도 그랬던 것 같아.
아, 그래요?
연기를 해야 돼.
음,
언어를 배우는 것보다 연기할 줄 배워야 된다.
어.
연기를 배워야 한다. <laughs>
<laughs> 그치, 그치.
또 궁금한 거 있는데, 뭐 물론 이번에 한국에 오기 전에도 몇 가지 단어 정도 알고 있었던 것 같은데, 일단은 한국에 온 거 계기로 그거 시점으로 치면 이 5년간 한국어 배우는데, 아니면 이제 일단 한국에서 생활하는데 언어에 있어서 뭔가 굉장히 마음이 뿌듯한 like moments where you felt like proud or 되게 성공적인 느낌이 든 계기, 또 조금 오, 이 부분이 참 힘들다 라고 생각이 든 그런 에피소드 있었을까?
네. 음, 음, <laughs> 음, 아, 음, 나는 사실 <laughs> 그 개그 있잖아, 뭐 개그, 개그 장난 만들 때 뭐 다른 사람 웃기면 너무 기분 너무 좋아요.
개그. 응, 응, 응. 어, 어, 어. 조엘이 이제 말장난 하는데 상대방이 웃어주면.
예. 나 그런 개그 너무 좋아해서 그래 최근에 제가 뭐 진짜 특이한 문법 배웠는데 어떻게 보면 그냥 Talk to me in Korean으로 뭐 문법 거의 다 배웠잖아.
음, 음, 음,
그
음,
감사할 따름입니다.
음,
<laughs> 근데 한 번에 안 들었어요.
음,
뭐 커피 <laughs> 사러 갔는데 주문하고 커피 나와서 아이고 감사할 따름입니다 사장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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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사장님 너무 뭐?
놀랬겠지?
무슨 말이야? <laughs> 근데 웃겼어.
어, 어,
그래서 나는 아 아마 재미네, 재미네, 재밌다고 생각한 것 같아.
어, 음, 음, 어. 조엘이 약간 잡고 싶은 포인트가 잘 잡히니까 뭔가 되게 뿌듯하지만, 어,
사장님이. <laughs> 근데 나는 그 문법 뭐 너무 over, over, over 쓴 것 같아요.
그래도 이제 일단 써먹는 거지. 써보는 거지. 실생활에서. 그래서 뭔가 너무 뜬금없이 감사할 따름입니다 하면은 너무 뭔가 형식적인 느낌이 들 수도 있지만 조엘이 그 부분을 다 되게 잘 캐치한 것 같아. 그 뉘앙스.
<laughs>
그래서 약간 내가 오버한다 하고 있다는 것을 약간 <laughs> 인정하고 하는 것 같아. 그래서 사람들이 그래서 웃어주는 것 같아. 그 힘든 점은?
<laughs> 아, 한국어로 얘기 바로?
힘든 점. 일단 한국에서 살면서 언어에 있어서, like within language, 언어 구사하는 데 있어서 뭔가 아, 이 부분이 너무 힘들다.
음, 음, 음,
이 부분이 안 되겠구나.
음,
약간 그렇게 생각한 적이 있는지.
음. 그 산시읍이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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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비읍, 산비읍 아니면 그 빵 <laughs> 너무 시끄럽게 나와.
음, 음,
혹시 식빵 있나요? <laughs> 그럼 어떻게 뭐 최근에 그 제가 여기 돌아왔을 때 격리하는 게 해야 돼서
음, 음, 자가격리.
예, 그래서 근데 격리인 줄 알았어요.
아, 격리.
격리,
<laughs> 격리.
격리, 저 어디야? 예, 격리, 격리 하는 거야.
일단 격리.
<laughs> 왠지 모르겠는데 그 런던 발음으로 뭐 장난하게 근데 갑자기 문법 훨씬 쉽게 나와.
어, 아,
안녕하세요. 저는 조엘이라고 합니다.
왜 그런지 알아?
모르겠어. 자신감 있어? 서?
아, 그런 것도 있지만 내가 생각해봤는데 언어학 그 시각으로 보자면 우리가 이제 한국어로 얘기하고 있을 때는 무의식적으로 진짜 한국 사람들처럼 서울말이나 뭐 표준어를 그 발음을 계속 막 쓰려고 애쓰고 있어. 근데 그래서 이제 익숙하지 못하는 거고 문법하고 어휘하고 그리고 이제 발음까지 다 동시에 집중적으로 이렇게 좀 잘 하려고 노력을 하다 보니 그 중에서 한 가지라도 뭔가 희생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
맞아. 뭐,
You have to like sacrifice one of those things. 그래서 말 실수하게 되는 거지. 아니면 발음 실수. 근데 이게 런던 동쪽 말 그대로 코크니 발음을 하면은 조엘이 원래 오래전부터 되게 자연스럽게 잘 쓸 수 있는, 잘 할 줄 아는 거니까 그건 이제 무의식적으로 생각하지 않아도 되는 거, 신경 쓰이지도 않고 그냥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지.
단이 진짜 똑똑한데.
그래서 그 문법하고 단어하고 그런 표현에만 집중할 수 있는 거지.
아니, 단이 너무 똑똑한 것 같아요.
<laughs>
내가 생활이 뭐 같이 일을 하면서 그냥 하나 다 하면서 아, 이 단어 뭐야? 이 단어 한국어로 이렇게 뭐 이 단어 어떻게 말할 수 있는지 뭐 자주 물어보거든 나는. 아, 근데 단이 너무 깊게 설명해. 설명하고 너무 깊게 이해돼. 이해가 돼 한국어. 그래서 내가 사실 내 영웅이야, 너. 내 문법 영웅, 어휘 영웅, <laughs> 영웅, 영웅. 진짜 내 my hero.
Don't do this to me, 사장님.
근데 나는 이만큼 잘할 수 있는지 뭐 들어가 <laughs> 끝까지 아, 10년 전, 10년 후 나 이만큼 잘할 수 있는지 모르겠어. 안 할 것 같아요, 사실. 진짜 단이 진짜 특이한 사람? 뭐 어떻게 말할까? 약간 다른 사람 이상한 사람이지.
이상한 사람이지.
<laughs> 그거 맞는데 아니, it's not, 아, 영어로 잠깐 말해도 돼? It's not just your skill in Korean, it's like your skill with language that just blows my mind. Like to unpack it in a way that is just, you just understand like the depths of the grammar and the everything. And I find that phenomenal. I think people don't, people say like, "Oh, 단이 진짜 뭐 한국 사람보다 한국말 더 잘해." 그거 딱 맞네. 나는 한국어 못한데, like I don't know. But, 네, 네.
언어에 있어서 실수 안 하는 사람이 없어. 완벽하다고 할 수 있는 사람. I like one more question. One more question.
아, 예, sorry.
So 마지막 질문인데 한국에서 거주하고 있고 또 한국말을 내가 볼 때는 어느 정도 유창하게 구사하는 외국인으로서 한국어의 특징이 뭔지 또한 한국어를 쓰는데 그 장점이 뭔지, 그 보람이라고 할까? 그 보람이 뭔지.
우리 거의 5년 전 여기 처음으로 왔을 때 같이 뭐, 아, 우리 유튜브 채널 시작하자 라고 했지. 근데 우리 진짜 깊게 한국 문화 경험 해보고 싶거든. 한국어 배울수록 더 깊게 이해할 수 있어요.
한국 문화를.
예, 한국 문화를.
그 전까지 이해할 수 없던 부분이 이제 이해가 되고 사람도 그렇고. 추가로 마지막 질문 있는데
<laughs>
조엘이 가장 좋아하는 한국어 단어 한 가지 있다면? 한 가지만 있다면?
<laughs> 자주 쓰는 거? 아니면
그냥 좋아하는 거 개인적으로. <laughs>
I was thinking 뭐 최근에 이런 단어 뭐 생각했었는데 열매, 예, 과일 나오는 것.
Bye.
Shall I do?
All right, well done. That's great, bro.